자, 갑시다. 집으로 이제 봅시다. 아유, 아유, 뭐에 미끄러지겠다 이거 진짜. 아유. 자, 여기가 스카이덱이라는 겁니다. 스카이덱. 내려가야 되겠어요. 내려가겠습니다.
This way, please.
Just going down the floor.
Yeah, this ground floor.
Ground floor. Okay, thank you. 아, 그래서 자, 이제 내려갑시다, 집으로. 아, 49층인데? 49층. Thank you.
Thank you.
네. 자, 49층입니다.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아유, 잘 봤네. 국수 잘 먹고 진짜 맛있게 먹었네. 나 이제 평생 이렇게 맛있는 국수는 처음인 것 같아. 야, 나 일로 이사 와야 돼. 아, 이사 오고 싶은데 이거 이 비자가 문제지. 아, 베트남 쌀국수 진짜 맛있구나. 나는 캄보디아에서는 맛있는 걸 안 먹어봐갖고 이거 고급 식당 안 갔어. 여기 있는데 그래도 고급 식당이야 여기는. 이게 얼마였지? 아, 진짜 맛있대. 토아마다 그 육해공군 다 들어가 있는 꾸이띠우 국수인데 베트남 국수. 와, 국물 맛이 정말 맛있어요. 아, 깔끔하고 찌 냄새도 없고 찌가 없어. 얘네는 찌가 없어. 내가 싫어하는 찌가 없어. 그래갖고 오케이, thank you. 고기 같은 경우는 네, 잘 구경 잘했습니다. 역시 돈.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아까 비가 좀 와서 시원하겠다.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해. 오. 저 꼭대기에 올라가서 국수 먹고. 자, 이제 슬슬 또 행군을 해갖고 이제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피곤하네요. 집으로 가겠습니다. 저 꼭대기 스카이 데크인데, 저 스카이 데크가 헬기 착륙장이고, 그 밑에 같아. 그 밑에 층에 49층, 49층에서 그 저기고, 그 다음에 50층, 그 위에 50층은 식당. 아, 역시 베트남 쌀국수 너무 맛있어. 아, 나 이렇게 맛있는 국수 진짜 매일 먹고 살았으면 좋겠다. 자, 이제 슬슬 집으로 가서 좀 쉬어야 되겠어요. 피곤하네. 그 별거 아닌데도. 아, 강변 한번 거닐려고 했는데 강변 거닐까? 아. 근데 강변 쪽에 강 건너편에 십자가도 있고 그 무슨 선교센터 같은 게 큰 게 있던데 거기 한번 구경해 보고 싶네. 근데 그건 배를 타고 다리를 건너려면 잘로 한참 돌아가던데 보니까. 비텍스코 financial, 역시 돈 있는 사람들은 빌딩도 어마어마하게 저 쌓는구나.
Dặn chứ nó có mấy lần là tôi nói bà thấy thôi tôi cũng sợ thằng rể bà luôn hỏi sao vậy? Bộ nó giữ nó có nó bị mẹ quá trời.
엉가. 불독 봐. <laughs> 불독 <laughs> 인상 봐. 오랜만이다. <laughs> 아, 이 새끼 웃기다 이거. 옛날에도 불독이 있었는데. 삼성 참 이재용 씨 대단해. 이재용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나 됐으면 좋겠다. 아, 문재양이 그 빨리 그 재양아, 네가 내려오면 너는 영웅이 된다. 빨리 네가 자원해서 내려와라. 야, 그 토하마다 그 뭐야, 해물, 돼지고기 이렇게 메추리알 짬뽕으로 들어간 그 이거는 진짜 배도 든든하네. 배도 엄청 든든하네. 한 그릇 먹으니까 진짜 배불러. 아까 얼마였지? 얘네 서비스 처지 어마어마하게 받아버리대 그냥. 뭘 해준 것도 없이. 아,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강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하버뷰 타워, 하버. 기아. 아, 베트남은 신호를 잘 지키는 것 같아. 베트남은 여기 오면 신호를 잘 지켜야 돼. 캄보디아는 막 신경 안 썼는데 그런 거 아무 상관없는데 그냥 액세서리인데 여기는 신호도 잘 지키고 신호가 완전 체계가.
저 꼭대기층에 저기 같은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좀 돈 좀 썼네. 이거 언제 건너라는 거야 이게? 아, 이거 눌러야 되나 보다 이거.
Vui lòng cho chính phủ sang đường. Please wait for the signal.
잠시만. 아, 그렇지, 눌러야지. 쟤네들 모르고 그냥 가만히 서 있었네. 눌러야지. 아, 참 애들 진짜. 역시 한국하고 비슷하게 눌러야지 이게. 아, 저기 배 있는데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저 배 있는 데까지만 보고 강 좀 본 다음에 또 숙소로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되겠네. 다리 아프네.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겠다.